안녕하세요. 봉당힐TV의 성창훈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구독 누른 순간 복이 들어오고 돈이 들어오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다이어트가 됩니다. 눌러주실 거죠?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쪽으로 가서 앉으셔.
네, 저 웃음 성형 강사 송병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요번에 코로나 때문에 많이들 조금 더 힘들어지셨잖아요. 우리 오늘 봉당 힐링 TV에서 받은 스트레스랑 또 우리가 마음이 좀 무거울 텐데 잠시만 무거운 마음을 내려놓고, 자, 더러는 아무 생각 없이 몸을 많이 움직이는 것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자, 신나게 한번 우리 또 힐링을 해보실 텐데요. 파트너란 노래로 시작을 해볼 거예요. 파트너. 우리 여러분들도 본인이랑 맞는 파트너 다 계시잖아요. 그렇죠?
네.
어떤 파트너 계세요?
저 총장님하고 파트너입니다.
그렇죠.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본부장님 벌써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가정으로 돌아가면 배우자가 파트너가 될 수도 있고요.
그쵸? 네.
가족이 파트너가 될 수도 있고요. 또 직장 동료가 파트너가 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렇게 고마운 파트너분들과 함께 생각을 하시면서 파트너라는 노래로 한번 체조랑 율동을 해보실 텐데요. 자, 동작을 간단하게 한번 설명 드려보겠습니다. 처음 동작은 우리 제자리 걸음 좀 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는 손과 발을 또 움직이실 거예요. 손이랑 발이랑 오른쪽 왼쪽 한번 가시고요. 그 다음에 손을 앞으로 앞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두 손을 같이 위로 쭉 올렸다가 이렇게 내렸다가. 자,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나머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우리 음악 주시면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악 드리겠습니다.
파트너. 자, 우리 박수 먼저 주세요. 자, 손, 손. 자, 우리 제자리 걸음 연습. 시작! 1년 365일 동안 씩씩하게. 자, 우리 팔다리 같이 쫙! 쫙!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자, 손 앞으로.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너무 좋은
쭉! 쭉! 파트너야. 자, 우리 두 손으로 같이 쭉!
얼마나
자, 쭉 내리시고 한 번 더.
우리가 만난 거야.
자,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자, 흔드시고.
이미 나의 파트너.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
가슴 두근두근. 자, 우리 come on, come on, come on. 자,
더 이상 어떻게 좋아.
자, 제자리 걸음.
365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
파트너야. 자, 팔다리 같이 쭉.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자, 손 앞으로 쭉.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한 번 더.
너무 좋은 파트너야.
자, 두 손으로.
얼마나 기다리고
자, 밑으로 한 번 더.
우리가 만난 거야.
자,
첫눈에 딱 보는 그 순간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
자, 흔드시고.
그냥 멀리서 바라만 봐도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
가슴 두근두근. 뛰네. Let's go! Let's go! Let's go!
더 이상 어떻게 좋아.
자, 제자리 걸음. 자, 이번에는 자, 제자리 걸음 한 번 더 씩씩하게.
1년 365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
자, 팔 같이 하나, 셋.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그대.
자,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쭉쭉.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
한 번 더.
그래 그래 맞아. 볼 때마다 미쳐.
쭉쭉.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 너무 좋은 파트너야 그대.
좋은 파트너야. 자, 어떠세요? 음악이 신나서 좀 스트레스 좀 풀리셨나요?
네.
네, 살짝 땀도 나실 거예요. 저도 땀이 조금 나는데요. 네, 자, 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laughs> 자, 그 다음에는요. 우리 여러분 나이가 몇 살이세요?
몰라요.
몰라요. 나이는 묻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저는요, 나이가 18살이에요.
그랬어요.
<laughs> 다들 18살이시죠? 네. 오늘 이번에는 자, 18살 순이라는 노래로 한번 해보실 텐데요. 우리 나훈아 선생님 아시죠? 제가 보니까 추석 때 TV에 출연하신다고 해요. 뭐, 왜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은 벌써 나훈아 선생님 나오시길 막 기다리시더라고요. 자, 나훈아 선생님의 18살 순이로 한번 해보실 텐데 이번에는 선유이로 하실 거예요. 자, 저 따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해보세요.
하나,
하나, 둘, 둘.
둘,
자, 셋은 요렇게 할게요. 셋, 셋. 자, 넷, 다섯.
넷, 다섯,
한 번 한 손 뒤집고 뒤집기.
뒤집고, 네.
자, 동작 별로 어렵지 않아요. 자, 요렇게 네 번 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는요. 주먹, 주먹, 가위, 가위, 보, 보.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하실 거예요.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는 주먹 같이, 같이 한번 해서 짝짝짝 하시고, 내 이름은 순이. 18살 순이는 얼굴을 내 얼굴. 나는 18살이에요. 그쵸? 예쁜 18살. 자, 이렇게 하실 겁니다. 음악 주세요.
네, 가겠습니다.
자, 팔을 이렇게 씩씩하게. 자, 이번 두 분. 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순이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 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울리네. 자, 주먹 가위보. 팔을 쭉쭉 뻗으시고 나는 가. 하나, 둘, 셋, 넷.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씩씩하게. 순이 찾아갈 거야. 자, 두 손 같이. 이런 사람 본 적 있나? 짝짝 얼굴.
18세
이름은 순이. I love you. 밝은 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하늘 문틈새로 새어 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자, 주먹 가위보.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하나, 둘, 셋, 넷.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갈 거야. 말리지 마.
두 손 같이.
누가 이런
사랑을
본 적 있나. 나이는 18세 젊은 순이. 나이는 18세 젊은 순이.
와, 잘하셨습니다. 자, 몸 많이 움직이셨죠?
네.
조금 더 아까보다가 스트레스 조금 더 풀리셨나요?
네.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 곡으로 우리 이애란 가수라고요. 100세 인생이란 노래로 제가 가사를 들어보니까 너무너무 재미있어요. 60세, 70세, 80세, 90세, 100세, 150세. 날 데리러 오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데리러 오지 말라고 하나 우리 한번 해볼까요? 자, 60세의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달래요. 그 다음에 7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너무 바빠서 못 간다고 전해달래요. 그 다음에 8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이럴 때는요, 턱에 손을 이렇게 하시고 아직은 쓸만하니까 데리러 오지 말래요. 자, 그 다음에 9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내가 알아서 갈 테니 재촉하지 말라 전해라. 그 다음 100세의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좋은 날 좋은 시에 간다고 전하라고 해요. 그 다음에 2절에 가서 또 80세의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거든 80세밖에 안 됐는데 또 데리러 와요. 자존심 상하잖아요. 자, 자존심 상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자, 그 다음에 또 90세에 또 데리러 오거든 알아서 갈 테니 또 왔냐고 전해라. 그 다음 100세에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거든. 자, 손을 위로 숫자를 세시면서 극락왕생 한라를 찾고 있다 전해라. 그 다음 150세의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자, 에헴 이렇게 에헴. 나는 벌써 극락세계에 와 있다고 전해라. 자, 이런 가사더라고요. 가사가 참 재밌어서 한번 율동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음악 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
들어겠습니다. 100세 인생 갑니다.
네. 큐. 자, 자, 60세.
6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 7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할 일이 아직 남아 못 간다고 전해라. 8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쓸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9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알아서 살 테니 걱정 마라 전해라.
100세.
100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좋은 날 좋은 시에 간다고 전해라. 아리랑 아리랑 아리요 아리랑 넘어 넘어 간다.
자,
80세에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거든 자존심 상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90세.
90세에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거든 알아서 살 테니 걱정 전해.
자, 100세.
100세에 저 세상에서 또 데리러 오거든 극락왕생 갈 날을 찾고 있다 전해라.
자, 150.
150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나는 이미 극락세계에 와 있다고 전해라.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살아가요.
자, 음악이 딱 맞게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기분 좋으세요? 몸 좀 풀리셨죠? 어우, 저 땀나요. 어우, 더워. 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